내년 4월 한국 총선 국회의원 선거는 상당 기간 교회의 명운, 명운까지는 아니어도요, 향방을 가를 수 있는 선거가 될 겁니다. 선거 결과에 따라서 동성애법, 낙태법 등 서구사회 교회를 몰락하게 한 온갖 악법이 발효할지 여부가 결정될 수 있고요. 유물론, 무신론, 공산주의자, 주체 사상파들이 더 팽창할지 여부도 갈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선거 한 번으로 나라와 교회의 운명이 결정되지는 않겠지만 상당 기간 영향을 줄 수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마치 2017년에 문재인이라는 자가 대통령에 당선된 이후에 코로나가 터졌고요. 한국교회가 온갖 수모와 수치를 겪었던 것과 유사합니다. 나라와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이루기 위해 기도하는 성도들이 국민의힘 한동훈 위원장에 관심을 갖는 것은 이 때문입니다. 정치에 관심을 갖는 것이 아니고요. 나라와 교회의 앞날에 관심을 갖는 거죠. 한동훈 위원장은 본인이 원하건 원치 않건 지금 자신의 정치가 아니라 나라와 교회를 향한 막중한 책무를 짊어지고 있는 셈입니다. 그런 면에서 그의 주변 인물에 대한 관심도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 보수 성향 매체에서 한동훈 위원장의 비서실장으로 임명된 김형동 의원에 대한 논란이 많습니다. 문제의 요지는 이렇습니다. 그가 이른바 친중, 친북 성향이 아니냐는 것이죠. 여러 매체에 보도된 내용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인용을 해보면은요. 김 의원이 조선족 중국인인 부인이 결혼하고서도 10년 이상 귀화하지 않았고, 과거 김 의원이 민노총 간첩단 연루자를 형님이라고 부르면서 친하게 지냈다는 것이다. 한 매체에 보도된 내용을 그대로 읽어봤습니다. 가령 2020년 4월 제21대 총선 당시에 매일신문 보도에 따르면요. 안동 예천 국회의원 후보자 방송 토론회에서 배우자 관련 국적에 대한 질문이 나왔는데, 여기서 제 배우자는 조선족 동포라고 명확하게 얘기를 했고요. 중국 연변 용정에서 태어났고 컸고 아직 국적은 중국으로 돼 있다. 이렇게 답을 하면서 후보자와 배우자의 국적이 중요한지 모르겠다고 반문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 신문에 따르면 당시 안동 예천에 사는 김형동 의원의 장인이 연변 부시장을 지낸 중국 공산당 고위 간부 출신이고 장모도 백화점과 호텔을 운영하는 재력가라는 소문이 퍼졌다고 나오고요. 김형동 의원 측은 확인되지 않은 유언비어라고 반박했다는 내용도 첨언돼 있습니다. 김 의원 측은 장인은 중국 문화대혁명 때 살아남고자 어쩔 수 없이 중국 국적을 취득한 것이라면서 이전에는 중국 공산당 당적을 가졌을 수 있지만 현재는 80대로 나이가 연로하셔서 아마 당적이 없어졌을 것으로 생각된다고 밝혔습니다. 또 한 가지 논란은 이른바 좌파 진영과의 친분 여부입니다. 김형동 의원은 이른바 노동 전문 매체인 매일노동신문 뉴스의 칼럼을 게재한 바가 있는데요. 김 의원은 2010년 10월 기고한 칼럼에서 민노총 특수고용대책위원회 특수고용대책회의 노동자들의 대장정이라는 행사를 지지하면서 이 칼럼은, 그러니까 자신이 쓰는 칼럼은 지난달 말 만났던 석권호 동지에게 전하고 싶었던 말이라면서 저도 동의합니다. 형님 응원하겠습니다. 라면서 글을 맺었습니다. 그런데 이 석권호 씨라는 사람, 형님이라고 불렀던 이 석권호 씨는 지난 1월 국가정보원과 경찰 국가수사본부가 적발한 민노총 간첩단 사건 연루자입니다. 방첩당국에 따르면 석 씨는 2016년 8월 중국 베이징에서 북한 대남공작원 리광진을 만났다고 나오고요. 2017년 베트남 하노이에서 북한 조선노동당에 입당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석 씨의 부친은 1980년 공안당국이 적발한 진도 간첩단 사건 연루자이기도 합니다. 또 있습니다. 김형동 의원은 2017년 5월 문재인 전 대통령, 김형동 의원은 2017년 5월 문재인이 대통령에 당선됐을 때 문재인 대통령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한다는 칼럼을 기고하기도 했습니다. 김 의원은 칼럼에서 이명박 정부와 박근혜 정부 안중에는 노동자가 없었다라면서 노동자들은 너나 없이 문재인 대통령 당선을 위해 힘을 모았다며 문재인 정부를 향한 노동자와 시민의 기대가 최고조에 이르고 있다고 썼습니다. 그러나 그는 2020년 3월 9일 출마 기자회견 때는 문재인 정권을 심판하겠다라고 말을 했죠. 이런 논란에 대해서 김형동 의원은 이 문제를 제기한 해당 보수 성향 매체에는 답변을 하지 않았고요. 반면에 한국일보나 다른 매체에 해명을 흘린 적은 있습니다. 12월 31일 궁중암투 경고했는데 색깔론으로 한동훈 비서실장 공격하는 크구라는 제목의 한국일보 기사를 보면은요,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제가 그대로 읽어보겠습니다. 극우 진영을 중심으로 김형동 비서실장이 과거를 문제 삼고 있어서다. 그러니까 이 김형동 의원의 과거를 문제 삼은 건 극우다라고 한국일보가 보도한 내용이에요. 그러면서 이렇게 나옵니다. 비대위원 개인의 논란과 달리 김 비서실장 논란은 국민의힘과 뗄 수 없는 보수 진영 내부의 일이라 자칫 한 위원장이 경고한 궁중 암투 성격으로 변질 가능성에 우려가 커지고 있다. 김 비서실장 측은 이를 조목조목 반박했다면서 이 김 의원의 해명을 또 한국일보가 싣고 있습니다. 또 인용해 보겠습니다. 부인은 이미 대한민국 국적을 취득한 국민의힘 당원이고 장인은 공산당 고위 간부가 아닌 지자체 과장 정도의 평범한 공무원이었다는 거예요. 또 석씨 관련 기고문, 아까 제가 말씀드린 간첩 혐의자 석씨 관련 기고문은 김 비서실장이 한국노총 소속 변호사이던 2010년 작성했는데 비정규직 노동자 권익 향상 활동을 응원하는 취지였다는 겁니다. 또 전직 대통령 관련 기고문은 입당 전에 작성한 것이기 때문에 지나친 문제제기라는 취지다. 김 의원 측의 해명을 그대로 싣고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김 의원은 모든 문제제기에 근거가 없다는 입장이죠.
그러나 제가 개인적으로 평가를 첨언해 보자면요, 이 김 의원 자체가 친북, 친중에 대한 거부감은 없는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죠. 아마 국회의원이 되기 위해서 국민의힘 당적을 취적하는 과정에서 자신이 기존에 주장해왔던 내용들, 그 성향들은 사실상 부정하는 모양새를 취하면서 들어왔다라고 봐야 될 겁니다. 그런데 어떤 면에서는 더 논란이 될 수 있는 인물은요, 한동훈 위원장이 발탁한 김예지 의원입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김예지 의원은 기독교인이 주축된 자유와 평등을 위한 법정책연구소가 11월 16일 발표한 건강한 가치관을 뒤흔드는 법률안 발의자 탑 랭킹에 있는 인물입니다. 건강한 가치관을 뒤흔들었다, 그런 법률안을 발의했다라고 기독교계에서 평가해온 인물입니다. 당시에 발표된 자료를 보면은요, 더불어민주당 소속 국회의원이 178명이었고 국민의힘 역시 45명으로 나오는데 국민의힘 가운데서 압도적 1등은 김예지 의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악법을 발의한 국민의힘 국회의원이 누구냐? 당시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했는데 그 첫 번째가 김예지 의원이었다는 겁니다. 김 의원은 생활동반자 관계에 관한 법률안, 민법 일부 개정 법률안, 그리고 모자보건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발의를 했죠. 이 세 가지 법, 생활동반자법, 민법 일부 개정 법률안, 모자보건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동성혼 합법화 3법안으로 불립니다. 가령 민법 개정안을 보면은요, 동성결혼, 비혼 동거를 허용하자는 내용으로 되어 있죠. 혼인의 성립을 이성 또는 동성 당사자 쌍방의 신고에 따라 성립하는 것으로 규정하는 법입니다. 그러니까 이암, 이여, 이여, 이암이 결합이 아니라 남자, 남자, 여자, 여자도 신고하면 혼인이 성립될 수 있도록 하자는 법이 바로 민법 일부 개정 법률안인데 이런 법안을 발의했다는 거예요. 뭐 생활동반자법, 또 모자보건법 일부 개정 법률안도 마찬가지인데 유니버설 디자인 기본 법안이라는 것도 발의했다고 나오던데요. 이건 성중립 화장실을 만들자는 법안입니다. 김예지 의원이 지난해 10월 17일 지명직 최고위원에 당선되고 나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국민의힘을 비판하면서 말만 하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을 제일 싫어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뭘 안 하고 어떤 걸 싫어한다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 당시 문화일보 인터뷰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한 약속들이 따뜻한 동행, 모두가 행복한 사회였는데 약자, 어려움이 있는 분들을 당이 챙기고 있었는지 또 안 챙겼다는 인식뿐 아니라 더해졌다는 편견도 있다 라고 하면서 윤석열 정부가 약자, 어려움이 있는 분들을 당이 챙기고 있지 않다라고 비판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누락되거나 간과됐던 부분은 당과 함께 입법 정책적으로 챙길 수 있는 구도로 갈 수 있도록 하겠다고 했습니다.
소수자 약자의 기준은 보편적 기준에 따라야죠. 성경에 나오는 고아, 과부, 장애인 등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숫자가 적다고 소수자 약자는 아니에요. 숫자가 적다고 해서 비도덕적이고 비윤리적이고 반사회적인 집단을 소수자 약자로 보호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김예지 의원은 이런 면에서 정확한 분별을 못하고 있는 거라고 봐야 되겠죠. 한동훈 비대위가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낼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아니, 지켜내야 합니다. 이거는 당위적인 명제입니다. 그런데 지금 한동훈 위원장이 한반도에서 벌어지는 이념 갈등, 이념 갈등을 넘어서는 영적인 충돌의 본질을 깨닫지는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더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사람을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똑똑한 사람이 그 자리에 간다고 해도 영적인 본질을 깨닫는 것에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사람을 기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에 개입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에 개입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것을 위해 저희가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우리 안에 주님의 나라와 주님 나라의 의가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회개하고 자복하고 통회하고 주님께서 주시는 성령 안에서의 의와 평강과 희락이 우리 심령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히브리서 5장 13절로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하나님, 이 나라에 이 민족 가운데 온 열방에 흩어진 디아스포라들 가운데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을 깨닫는 자들, 단단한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자들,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는 자들, 하나님이 대적하여 높아진 모든 우리 안에 견고한 진이 주님의 말씀으로 깨어진 자들, 그래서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는 자들, 선악을 분별하는 성령님께 온전히 통치받는 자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저희들이 그 같은 사람들이 되어 예수님 오실 길을 예비하기 위해 더 부르짖게 하옵소서. 내년 4월 총선에 하나님 개입하여 주시며 한국교회, 한민족교회, 세상에 취하고 잠들어 있는 이 민족교회가 깨어서 하나님의 착한 일들이 하늘에서처럼 이 땅 가운데, 이 나라와 민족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